마태복음 6장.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에 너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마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깨닫게 하신 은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온전히 순종하며 믿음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을 그냥 읽지 말게 하시고 말씀이 마음속 깊이 새겨지게 하시고 삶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와 능력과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염려와 근심과 걱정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아버지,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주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염려를 주님 앞에 맡깁니다. 오직 이 말씀으로 순종하며 믿음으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그 나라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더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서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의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과 인도하심 속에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 속에 이 대한민국이 아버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대한민국을 위해 충성 봉사하고 헌신하는 그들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그들의 삶이 형통하게 하시고 아버지 먼저 그 나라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 아버지 살아가는 영혼들에게 아버지 축복과 은혜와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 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윤석열 대통령을 비롯하여 많은 위정자들이 정말 하나님 이 대한민국을 생각하고 정말 백성들을 생각하며 맡겨진 일들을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는 아버지 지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영역, 아버지 하나님, 의료, 아버지 과학, 아버지 교육, 아버지 언론 모든 분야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도와주셔서 아버지 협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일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여 우리의 아픈 상처와 아버지 모든 고통과 시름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는 영혼들을 아버지 찾아가 주셔서 안수안찰하여 주시고 더러운 병마부터 자유하게 하시고 모든 아픈 상처로부터 아버지 치유받는 영적 육적의 치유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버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강팍한 마음을 깨뜨려 주시고 순전한 마음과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순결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말씀대로 아버지 살아갈 수 있는 순종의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모든 우상들이 대한민국에 사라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거짓의 영들이 떠나게 하시고 아버지 자유와 평화가 넘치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진리가 아버지 대한민국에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아버지, 그래서 살기 좋은 대한민국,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한민국으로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대한민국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일들이 주님의 아버지 주권적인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개입에 창조의 섭리대로 인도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이 땅의 교회들을 바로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물질 만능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질서와 진리를 따라 살아가는 아버지의 교회들 다 될 수 있도록 붙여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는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영육간을 강건하게 성령으로 믿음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말씀으로 충만하게 잘 감당하는 아버지의 충성된 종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행한 대로 다 갚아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예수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능력의 정죄에 붙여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 예수 아버지 믿음에 대해서 대정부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잘했다 칭찬받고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딸 아버지 하나님 되시리라 예수 마을에서 하나님께서 살게 하시고 하나님 부족한 것마다 하나님 채워주시고 공부하는 것 지혜 명철 총명의 능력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30배 60배 100배를 결실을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버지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다 떠나게 하시고 오직 주님 기뻐하시는 일로 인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유튜브를 보는 아버지 청정샘 유튜브를 보는 많은 영혼들 아버지 영육간에 강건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능력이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루하루 삶이 주님 안에서 은혜의 삶을 복된 삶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무엇보다도 영육이 강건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귀하게 쓰임받는 영혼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영혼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그들의 마음이 옥토가 되어서 30배 60배 100배를 열매를 맺게 하시고 하나님 귀하게 쓰임받는 영혼들로 아버지 은혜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오늘의 모든 사람들을 주님 앞에 맡기고 의지합니다. 아버지께서 그들 한 영혼을 책임져 주시고 바른 길 옳은 길 진리의 생명이 구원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